셀레스테! 그 상대는 네조스!
가능성은 무한하지.
이번엔 다 바꾸고 에도가와 코난. 오. 이름은 들어봤지만 한 번도 읽어본 적 없는. 유명한 추리소설 작가라고 하는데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주문나가 있으면 쓸 텐데 주문나가 없고. 이것 때문에 이거 2턴 낼 수도 없는데. 반복. 반복은 좋다. 2턴에 그냥 영능 치는 거보다 이게 훨 낫지. 아, 근데 이게 폭루는 별로인 것 같아, 이 매치업에서. 괜히 폭루 줬다가 이제 그 수액 깨면 바로 뽀개지면은 그거 내가 처리 못 해가지고. 오히려 별로야. 오히려 별로야. 반복 한 번 더 하자, 이거는. 음양 키우기, 화산술, 투영대 앙심. 앙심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매치업에서? 앙심은 괜찮을 듯? 세일에 있으면 이거 낼 때 세일 없고. 일단 비밀 한번 걸어서, 오케이, 다크베인 빼냈고. 오케이. 일단 낚시 한번 성공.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쓴 친구.
반향. 반향 좋구요. 그냥 비밀 한번 더 걸 걸 했나? 더 거는 게 나았을지도. 물귀신 한 장 타고, 앙심 체크했고요. 세이렌만 안 타면 돼.
카드가 넘쳐나는.
그렇지. 세이렌 타면 그게 버그지.
세이렌만 오면 되는데 세이렌 안 나오지. 세이렌 안 나온다. 깝깝하네. 나 얼보. 나 반향 때문에 뭐가 나와도 일단은 대처가 되긴 하거든? 독사. 그냥 저주흑마겠죠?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필리. 필리 각인 것 같긴 한데?
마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일단 나가 나왔고 주문 나왔고 세일은 나왔는데 이 코나가가 일단 주문 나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면은 사이클이 많이 쓸 것 같진 않아. 그래서 이러고 다음 턴에 합시다. 다음 턴에. 수액게임 올라왔고. 아이, 얕은 무덤이 있겠어. 아. 근데 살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 살거 나오는 거라 아직까진 not bad. 내가 극한 반복해서 해파리 찾으면은 살거 바보됨. 오케이 오케이. 좋고 좋고.
놈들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라. 놈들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라.
나가. 주문. 나가.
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주문. 나가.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주문. 나가.
보물은
감각을 잃으셨군요.
주문.
서두르자꾸나.
나가.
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주문.
아니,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더블 코어 하니까 너무 정신없는데? 그냥 한 번만 할 걸 그랬나? 아니, 심장이 두 개인데 팔다리도 그냥 똑같아가지고 그냥 의미가 없는데. 개인 듀얼 코어로 한대? 개인 듀얼 코어로 한대? CPU는 두 개인데 메모리가 하나 대가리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모도, 물결. 이거 좆됐네, 이건.
카드가 넘쳐난다.
아, 탄다, 타. 근데 얘 지금 깡통이네, 이거? 어? 이 깡통 쉐끼? 어라라? 요러면 할만할지도? 요러면 할만할지도? 나도 세이렌 다 뒤졌지만 쟤도 깡통이고. 아, 이건 다르칸이랑 타디우스가 둘 다 여기 있어? 좀 운이 없긴 하다, 이건. 요건 좀 운이 없네, 이 친구. 나 다르칸 나왔고, 나는 발견부터 솔로. 가져올 수 있나? 가져오고 싶은데. 가져오고 싶은데. 너 이거 잡을 수 있니? 아니, 잡을 수는 있겠지, 뭐. 못 잡는 게 이상할 것 같긴 해. 못 잡는 게 이상할 것 같긴 해. 하지만 못 잡았으면 좋겠다. 의외로 멍청해서 없어가지고 못 잡으면 좋겠다.
너에겐 아직
2일, 2일, 2일. 그렇지! 이것도 언데드지. 그렇지.
감사를
아, 감탄했어야 됐네. 감사가 아니라. 아이, 아쉽네. 사이버 안에 뭐 있냐? 고를 게 없다, 이거는. 고를 게 없네.
걔가 아니었지? 걔가 아니었을 거고. 아, 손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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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길. 준비됐구연. 안녕해서 반갑습니다. 해위. 카드 아직, 그러니까 난 봤지. 난 봤는데 이제 방송에서 본 건 아니고. 근데 공개 뭐 두 개밖에 안 됐더라. 두 개밖에 안 나왔어. 두 개 맞나? 두 개 나왔던 것 같은데. 이그니스랑 알갈론. 알갈론 두 개밖에 안 나왔고. 오케이, 승리. 야, 일단 나가법사 1승. 이겼으니 한 판 더. 이겼으니 한 판 더. 아, 근데 하다 보니까 뭔가 좀 감이 살짝 잡히는데? 감이 좀 잡히는걸.
셀레스테! 그 상대는 리치왕!
죽기. 오케이, 세일렌 나옴.
가능성은 무한하지.
다 들고 가도 되나? 나 요거는 들고 가는 게 맞고, 들고 가고, 여기가 문제네. 1코 쓰고 3코 낸 다음에 냉주. 그니까 이거 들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요거 고민인데 들고 가는 게 낫겠지 그래도. 주문 나가. 팔관리사는 뭐 이제 안 나올 거고. 야, 이거 냉죽 줬나? 두 자리에서 냉죽하고 있네.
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상대 핸드 많이 말렸다. 핸드 많이 말렸다.
5턴, 5턴이 다가온다. 나, 동, 세동나, 세동나. Oh, shit. 그래도 메탈로 버프한 건 지금 못 나오긴 하지. 1코가 아니면. 근데 1코였으면 아까 냈을 거고. 그치? 좀 더 비싼 걸 미리 써놓고. 오케이. 동전도 안 써도 돼. 이러면 동전도 안 써도 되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
야, 슈퍼 메타조 뭐냐. 하지만 반향 같은 거 찾으면 되죠? 가자. 나가. 주문. 나가. 그렇지. 주문. 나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
아직 못쓴 친구?
주문. 나가. 주문. 나가. 주문.
저자꾸는
나가. 영능. 이겼다. 마차 2있음. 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laughs> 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완벽한 퍼펙트 그냥.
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
이겨리! <laughs> 나가. 바로 그냥 이기있음. 바로 그냥 이기있음. 오케이! 2승! 나가법사 2승. 아, 이것이 CJ 카카가 1등을 찍은 그 덱인가? 이것이 1등 덱? 아니, 요즘 냉죽 좋나? 두 자리에서 냉죽하고 있네.
셀레스테
아니, 근데 냉죽은 그 패치 이후로 좀 자주 불쌍하긴 했어. 얘가 좀 어느 순간 개센 덱에서 어느 순간 좀
이란데
힘이 주소서.
뭔가 기사 같은 덱이 되긴 해서 어느 순간 얘가 멀리건 어렵다.
가능성은 무한하지.
어렵다, 어려워. 그러니까 냉죽 자체가 약해진 지 좀 되긴 했어요. 좀 되긴 했어.
컨사제 이길 수 있나? 얘는 못 이길 것 같은데. 해위. 아, 김밥 맛있었겠네. 꿀맛이었겠네. 피와 불. 냉주기 순혈 기사는 이기죠. 그래도 얘가 기사 너프되고 나서는 이제 원래 이겨야 되는 매치업이긴 해. 원래 그 냉주기 이기긴 해야 돼.
발버둥은 치면 질수록 좋지.
아이, 빛고통 뭔데? 생성된 빛이라니 고통스러워 뭐냐고. 좀 그러네. 8장. 근데 안 타나?
생각할 게 많군요.
아니, 오늘 휴방 아니, 원래 휴방이었는데 약속이 생겨가지고 수요일날 약속이 생겼어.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도 쉬고 수요일도 쉴 순 없잖아? 그래서 수요일날 쉬는 대신에 오늘 켰습니다. 네.
기나긴 계획 끝에 우리가 일어설 때다.
그래서 특이도에 올려놨지만 수요일 대신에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오늘 방송하고 있고요. 귀한 약속이지. 귀한 약속이기 때문에 수요일날 쉽니다. 원래는 내일 와서 그래도 좀 카드 좀 쌓이고 카평 하려 그랬는데 부득이하게도 오늘 왔고요. 카드가 이제 두 개밖에 공개가 안 됐죠. 아직 공개된 거는.
나약한 새우 같으니. 반복보다는 지금은 이거 해가지고 세일은 찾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그만 쉬어. 그러면 게임에 재미가 있든가. <laughs> 안 쉬어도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 주던가. 일단 그래도 오늘은 쉬고 왔으니까 재밌게 해봐야지. 오늘 재밌게 하고. 필리 쓸까 그냥? 그거 재미 더럽게 없을걸요? 일별 전설로 그냥 개노잼일걸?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오, 손길, 세이렌. 그치, 변칙으로 이 경험도 해봤지. 간접 경험 해봤죠? 여기서 거수 나오나 혹시? 아, 까비. 거수도 그거 맞는데. 거수 그거 뿔피리도 주문인디. 휴. 제일 좋은 거 나왔다, 다행히. 아, 5천만 장은 안 냈어, 솔직히. 뭐 5천만 장이요. 호들갑이 심하네. 호들갑이 심하네.
놈들이 죽을 때까지
나가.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주문, 나가. 주문, 나가. 주문, 나가. 주문. 오, 나왔다. 그래, 나올 수 있잖아. 나올 수 있잖아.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서두르자고.
양심이. 아, 무효. 무효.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 이걸 찾네요. 찾을 수 있지. 찾을 수 있지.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저거 혹시 비밀 체크인가? 아닌데? 이거 되감기로 시전한 거 아닌가? 그래서 알텐데. 마차일 거 알텐데. 갈! 나가 사제라리! 나가 법사야, 나가 법사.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가 법사라고. 행성랭 완두개가 아니지 않아요?
그대.
어예 3연승. 아니 뭐 나올 수도 있지. 되감기를 뭐 내가 한 번 본 것도 아닌데. 되감기 내가 뭐 한 번만 본 것도